자, 우리 이제 연합찬양대에 우리 부활절 우리 칸타타를 통하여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 이 시간 우리 감사의 우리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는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기로 약속되신 분이시며 우리 가운데 사람의 모습으로 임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하실 것을 선포하셨으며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으며 죽음에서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생명과 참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서 다스리시며 정의로 심판하시어 이 땅에 공의를 이루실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백성으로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기 위함이며 죄 용서와 참 소망을 선포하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미움을 넘어서는 사랑의 능력을 지닌 증인으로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부 하나님을 믿고 성자 예수님을 믿네. 성령 하나님 내가 믿네. 우리 한 몸 이룬 교회라. 성경에 쓰인 말씀 믿네.
성경에 쓰인 말씀 믿네.
동정녀에게 나심을
동정녀에게 나심을
주 다시 살아나심 믿네.
다시 살아나심 믿네.
주가 세상 다시 오시리.
주가 세상 다시 오시리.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 영광 존귀 존귀하신 왕, 그 영광과 존귀 받으실 주, 주 믿음으로 다 찬양하리.
주 예수 흘린 보혈 믿네.
주 보혈
영원한 생명 얻었네.
참 생명 주 보혈 죄사함 주셨네. 우리는 주의 신부라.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 영광 존귀 존귀하신 왕, 그 존귀 받으실 주, 주 믿음으로 다 찬양하리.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 영광 존귀 존귀하신 왕, 큰 영광과 존귀 받으실 주, 주 믿음으로 다 찬양하리. 거룩 거룩 영광 존귀 왕 되신 주께 영광.
채찍질을 당하고 고통을 겪으셨으나 그분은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고통, 모든 부족함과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 형벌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짓밟으며 채찍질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우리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주께서 모든 영광 그 모든 위엄 버리사 우리의 슬픈 고통 담당해 주셨네. 양처럼 길 잃었을 때 슬픔의 주 인도했네. 주 고통당하시고 징계받음으로 우리 평화 누리고 천국 들어가겠네. 한없는 주의 자비 우리 죄 대신 지셨네. 믿는 맘 가진 성도 주 함께하리라. 영원 생명 얻으리라. 영광의 왕 길려셨다. 주 고통당하시고 징계받음으로 우리 평화 누리고 천국 들어가겠네. 어린 양 하늘 여셨다 하나님께로. 우리 주 고통당하시고 징계받음으로 우리 평화 누리고 천국 들어가겠네. 천국 들어가겠네. 천국에.
안식일이 끝난 후 첫날 아침이 되었을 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을 막은 큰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이 빛났으며 그 옷은 눈같이 희었습니다. 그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두려움에 떨며 마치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천사는 여자들에게 이같이 말하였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하라.
주님 다시 오신 기다리네요. 주가 구름 타고 오시네.
모두 다 나팔 불 때에 죽은 자 살아나 모든 성도들 주를 만나리. 모두 다 나팔 불 때에 죽은 자 살아나 모든 성도들 주를 만나리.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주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울리며 친히 하늘에서부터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리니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능력의 큰 소리를 주가 오실 날 다가오리라. 하늘 천사 부를 때에
소리 들었네.
주의 모양으로
인도하시니
주님의 자녀
영원하신 그때에
죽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나리.
남은 자 모두가 주 하신 예언 모두 이루어지리라. 그 모든 징조 나타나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주의 자녀 모두 불러 세우신다. 어두운 밤 다가올 때 성도들 살아나리.
어떤 자들이 다시 살아나리. 남은 자 모두가
어두운 밤 올 때
주 다시 오시리. 남은 자 모두가 오시리.